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손을 펼칩시다. 손을 펼칩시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베다니의 마리아처럼 우리의 손을 펴서 옥합을 깨뜨리는 그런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여러분 생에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저는 중학교 다닐 때에 이제 학교를 마치고 방과 후에 집으로 가면 그렇게 배가 고프더라고요. 그래서 포장마차에 들러서 오뎅도 사 먹고 호떡도 사 먹고 떡볶이도 사 먹고 하던 일이 생각이 납니다. 근데 제가 입이 이게 옥리고 제가 이게 턱이 이게 낮아서 호떡을 먹을 때마다 제 이 교복에 그게 떨어뜨려지는 거예요. 아무리 조심스럽게 먹으려고 해도 떡볶이 국물을 자주 떨어뜨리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겨울에 이 검은 동복은 그래도 좀 이게 좀 가려지는데 여름에 하복은 흰 교복이잖아요. 거기에 떡볶이 국물이나 호떡 국물이 떨어져 있으면 그게 정말 지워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게 저절로 지어지는 방법이 있었으면 참 좋겠다. 예. 학교 가서도 부끄럽지 아니하고 말입니다. 그런데 BBC에서 얼마 전에 중국의 어떤 엔지니어가 그걸 발명했다고 해요. 어떤 빛을 비추니까 적외선을 비춰서 그 얼룩이나 냄새를 저절로 지워줄 수 있는 직물에 코팅을 입혀서 그 옷을 입으면 떡볶이를 먹고 그게 떨어뜨려도 괜찮고 냄새도 그렇게 나지 않고 그런 방법을 썼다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이 적외선이라는 게 사람의 암도 치료하고 자외선이라는 게 우리 속에 들어갈 수 없는 그 속에 들어가서 우리의 모든 것도 치료하는 그런 능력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이 베다니의 마리아가 그런 신기한 빛을 가지고 예수님을 치료하는 능력을 발휘했다는 사실입니다. 그가 손을 펴므로 말미암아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 이 베다니라는 곳은 가난한 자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을 때 예루살렘에 자지 못하고 늘 베다니에 있는 마리아와 마르다의 집에서 잤습니다. 거기에 예수님의 가장 친구, 친한 친구 누가 있었습니까? 나사로가 살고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예수님이 제자들하고 함께 나눌 수 없는 은밀한 얘기, 그 아픔들을 나사로하고는 나눌 수 있는 가장 친한 예수님의 친구가 나사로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집에 들릴 때마다 이 마리아와 마르다가 얼마나 예수님을 정성껏 대접했습니까? 참 고마웠을 거예요. 그런데 그 옆집에 시몬이라는 문둥병자가 살고 있었는데 그 사람이 바리새인이었지만 그 마르다와 마르다의 그 집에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사람이 문둥병이 고침을 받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자기 옆집에 와 있다는 소식을 듣고 이 시몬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초대해서 식사 대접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시몬은 식사 대접은 했지만 그의 손이 펴있질 못했어요. 너무나 인색하고 너무나 사람들의 눈치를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바리새인, 원래 이 시몬이가 문둥병자가 아니고 바리새인이었거든요. 이 바리새인들은 죄인과 세리들과 가난한 자들과 식사를 하지 않습니다. 자기들은 신분이 구별되고 특별한 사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데 예수님이 혼자 오는 게 아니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따라오는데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는 세리 마태도 있었고요, 죄인들도 있었고 너무나 천한 갈릴리 사람들이 제 대부분이잖아요. 내가 그런 사람들하고 식사하고 내가 그런 사람들을 정성껏 대접한다는 것은 나한테 어울리지 않는 일이라고 생각하면서 보통 유대인들이 자기 집에 손님을 대접하면 발을 씻어주고 머리에 기름을 발라주면서 즐겁게 식사를 대접하는데 그냥 이 시몬은 성의 없이 그냥 자기의 병이 나았으니까 한번 의례적으로 그렇게 대접했기 때문에 그의 손은 펴져 있지 못했고 그에게는 치료하는 능력, 사랑하는 빛, 자외선, 적외선 이런 것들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마음을 섭섭하게 하고 그 식사 자리는 즐거운 식탁이 되지 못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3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3절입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했습니다. 정말 이 놀라운 일이지 않습니까? 바로 옆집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초대받아서 어떻게 예수님이 대접을 받고 있는지 마리아가 주시해서 봤습니다.
근데 이게 대접을 받는 게 아니고 괄시를 받고 오히려 푸대접을 받는 모습을 보고 마음이 많이 아팠을 것입니다. 아마 오랫동안 마리아는 준비했을 것입니다. 이 베다니의 마리아는 막달라 마리아하고는 달라요. 막달라 마리아는 아마 7 귀신 들렸다가 나은 사람인데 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간 그 첫 번째로 예수님을 만난 그 부활의 현장을 목격한 막달라 마리아도 있지만 이 베다니의 마리아는 아마 죄인인 것 같아요. 엄청난 창기였던지 너무 비굴한 삶을 살았는데 예수님을 통해서 새로운 삶을 살고 늘 예수님을 쫓아다니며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려서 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좋아하는 정말 은혜롭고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 이 베다니의 마리아였지 않습니까? 근데 그가 무슨 생각이 있었는지 그가 준비한, 오랫동안 준비한 그 옥합, 순전한 나드 한 근이나 되는 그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식사는 이렇게 기대어서 합니다. 누워서 식사를 해요, 반. 근데 갑자기 웬 여인이 나타나더니만 예수님의 머리에 기름을 부었다는 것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것도 남자가 아니고 여자가 말이에요. 그것도 거룩한 제사장이 붓는 기름이 아니고 한때 창기였던지 죄인이었는 한 여자가 말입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 앞에서 말입니다. 그렇게 값비싼 향유를 허비하면서 예수님의 머리에 기름을 부었다는 것은 이건 너무나 엄청난 일입니다. 그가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것은 사람들의 눈치를 보지 않는, 예수님을 너무나 사랑하는 예수님을 향한 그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한 것 아닙니까? 늘 예수님이 자기 곁에서 은혜를 베푸는 사람인 줄만 알았어요. 예수님은 위로를 받을 필요도 없고 예수님은 사랑을 받을 필요도 없는 그냥 하나님 그 자체인 줄만 알았어요. 그러나 예수님에게도 위로가 필요하고 예수님에게도 감격이 필요하고 말입니다. 상상하지 못한 이런 행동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얼마나 마음이 즐겁고 그 마음이 위로를 받았겠습니까? 예. 베다니의 마리아가 손을 펼쳐서 하는 이 놀라운 일에는 정말 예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고 하나님의 구속의 사건을 예비하는 놀라운 역사가 거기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본문에는 어떤 사람이라고 나오는데 다른 복음서에는 가룟 유다라고 나와요. 이런 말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4절, 5절, 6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했습니다. 시몬 베드로는 예수님을 초대해다 놓고도 정말 인색하고 박한 일을 했어요. 나쁘게 대접했습니다. 여러분, 밥 먹여놓고 자기 나쁜 얘기를 하고 자기 감정을 거기에 섞으면 밥이 안 넘어가잖아요. 예. 밥 먹을 때는 정말 기쁘고 좋은 얘기, 함께 마음을 열린 마음으로 그렇게 해야지 좋은 대화가 일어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의 모든 기적은 식사하고 연결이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그때 마음의 문이 열리고 그때 예수님을 영접하는 놀라운 일이 되기 때문에 오늘 시몬 바리새인이 병 고치는 게 뭐가 대수입니까? 오늘 이 예수님을 식사 자리에 초대해서 그의 마음이 열리고 좋은 일을 베풀고 좋은 대접을 했다면 바리새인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영적인 은혜가 그 집에 임하고, 삭개오가 똑같잖아요. 삭개오가 그 집에 예수님을 모셔서 대접을 했을 때 오늘 이 집에 하나님의 구원이 이르렀다고, 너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나님께서 삭개오를 마음껏 칭찬하면서 모든 민족의 원수 세리장 삭개오가 구원을 받는 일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그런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오늘 이 시몬 바리새인들은 놓쳐버리고, 또 거기에 함께 왔던 제자 중에 한 사람은 네가 그것을 허비한다고 낭비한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300데나리온이 넘는다 했는데요. 한 데나리온은 건강한 유대인의 하루 품삯입니다. 그러니까 300데나리온이 넘는다는 것은 1년 연봉이에요. 보통 한 7, 8만 불 된다고 얘기합니다. 값비싼 샤넬입니까? 그런 향유나 향품들은 정말 값이 비싸잖아요. 좋은 향수를 바르고 나오면 온 집안에 향이 있을 뿐만 아니고 모든 사람에게도 기쁨을 주잖아요. 예.
집에 음식을 고등어 구워 먹고 초 하나를 이렇게 밝혀놔도 그 초 냄새가 얼마나 향기로운지 고등어 냄새를 다 잡아먹고 집안에 정말 기쁨과 즐거움을 주는데 말입니다. 오늘 그 기분 좋은 자리를 기분 나쁜 자리로 삭막하고 서로 껄끄러운 관계 속에서 식사 대접하면서 밥도 안 넘어가는 그 자리에 베다니의 마리아가 향품을 부음으로 말미암아 온 방에 향기가 가득하고 온 방에 기쁨과 감동이 가득한데 또 거기에 찬물을 끼얹은 사람이 있습니다. 네가 이걸 왜 허비하냐고. 이걸 가난한 자리에 팔아주었으면 300데나리온도 더 나오는 돈인데 네가 이것을 낭비했도다. 네가 이렇게 하는 것은 잘못된 나쁜 일이다. 참 이상하지요. 아무리 식사 자리가 행복하고 초대받은 자리가 기쁜 잔치와 축복의 자리인데도 그 자리에서 그것을 기쁘게 받아들이지 못하고 즐거운 식탁이 되지 못하고, 오늘 여인이 이게 보통 용기로 할 수 있는 행위가 아니잖아요. 어떻게 그렇게 귀한 것을 예수님의 머리에 붓느냐고 축복해주는 사람이 있을 법하기도 한데 가룟 유다는 딱 나타나서 오늘 이것을 걸고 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7, 8만 분이나 되는 돈을 어떻게 하루아침에 그것도 예수님의 머리에 붓느냐고. 다른 성경에 보면은 그 마리아가 자기 머리털을 풀고 기름이 발에 흘러내릴 때 자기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는 모습을 보면서 민망하다고, 어떻게 여인이 남자의 발을 막 그렇게 닦고 그러느냐고 비방하고 추궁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가룟 유다는 도적이라 했어요. 사실은 가난한 자를 구제하기 위해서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들은 돈을 자기에게 줬으면 자기가 얼마나 유용할 수 있잖아요. 예수님을 은 300에 팔아버렸습니다. 은 300은 120데나리온이에요. 오늘 이 베다니의 마리아가 바친 3분의 1을 받고 판 거예요. 그것은 노예의 몸값입니다. 남자 노예를 하나 팔면 은 30세겔을 가는데 그것을 데나리온으로 계산하면 120데나리온이에요. 오늘 이 여인이 깨뜨린 옥합의 한 3분의 1 정도, 그걸 받기 위해서 예수님을 팔아버리는 이 가룟 유다가 재정부장이잖아요. 모든 음식 준비하고 제자들 12명의 생활비를 관리하면서 그 금전 출납을 다 맡아서 책임지는 사람이 가장 머리 좋고 가장 숫자와 재리와 이 모든 유익의 계산에 빠른 사람이 가룟 유다였습니다. 그걸 보고 그가 첫 번째로 이 300데나리온이 있었으면 우리가 가난자도 구제하고 우리 지금 12명의 식구가 얼마나 오랫동안 먹고 마실 수 있었을 텐데 네가 이런 일을 하느냐고 그 자리에서 금방 비난의 얘기가 쏟아져 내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참 사람들은요, 마리아의 마음을 몰라줘요. 우리는 쉽게 남을 판단합니다. 그 사람이 그런 일을 할 때는 다 이유가 있잖아요. 얼마나 많이 생각하고 기도하고 고민하다가 그게 보통 여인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예수님에 대한 사랑이 얼마나 컸길래. 그리고 그는 사람들의 눈치를 보지 아니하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뭔가 이걸 해야 되겠다는 그런 결단이 섰기에 그런 일들을 했었을 텐데 오늘 가룟 유다는 그런 것들을 전혀 아랑곳이 않아요. 여자가 남자 머리 위에 어떻게 그렇게 기름을 붓느냐고. 네같이 더럽고 죄 많은 여인이 어떻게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에게 기름, 네가 제사장이냐? 온갖 비난과 온갖 판단을 가지고 이 여인에게 막 퍼부었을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참 위로자예요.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했다. 네가 알지도 못하면 좀 가만히 있기라도 해라. 예. 입이나 좀 닥쳐라. 그가 나에게 얼마나 좋은 일을 했는지 네가 모른다. 오늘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7절에 계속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은 누구보다도 가난한 자를 돕고 구제 앞장선 사람입니다. 그러나 정말 가난은 국가도 못 구제하잖아요. 가난은 도워야 되는 대상임에도 분명하지만, 그러나 오늘 이 여인이 가난한 자를 대신해서 예수님께 이 향유를 부었다는 것은 이게 마지막인 거예요. 아마 예수님이 이제 곧 잡혀서 십자가에 죽는 그걸 알았더라면 마지막 예수님께 드리는 선물로 이 여인의 행위를 참 귀하게 칭찬해 줬을 거예요. 아무것도 모르면서 말입니다.
예수님은 위로만 해줘야 됩니까? 엄마는 자녀들을 위해서 희생만 해야 됩니까? 부모도 위로가 필요하고요. 부모도 사랑을 받아야 돼요. 사랑을 주고받아야죠. 예수님이 일방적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는 것 받기만 하고 우리가 하는 모든 것들은 가난하고 약자들을 위해서 써야만 합니까? 때로는 강자들을 위해서 써야지요. 때로는 직분이 높고 높은 사람들을 위해서도 그걸 보답하고 베푸는 것도 있어야지요. 가난하나 부자나 직분이 높으나 낮으나 마음은 똑같은 거예요. 작은 카드 하나 선물 받고 작은 하나 그거 선물 받고 은혜를 그걸 받으면 그렇게 기뻐하고 좋아하는 것은 가난한 자 부자나 똑같지요. 직분이 높은 자나 낮은 자나 똑같지요. 왜 가난한 자만 모든 것을 다 받아야 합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도 우리가 베푸는 작은 위로와 섬김이 필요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너무 세상을 부하고 가난한 자, 권력 있고 없는 자 그렇게 나누어서 무조건 가난하고 약한 사람을 도와야 되겠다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생각이 어쩌면 한쪽으로 너무 기울어져서 공동체 전체나 하나님의 구원을 놓쳐버릴 가능성도 얼마든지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생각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게 참 중요해요. 다 아픈 사람이에요. 다 사랑받아야 될 사람이고요. 다 위로받아야 될 연약한 사람들이잖아요. 예수님의 사역의 핵심은 긍휼이었습니다. 그는 부자나 가난한 자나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줄 알았습니다. 예수님이 꼭 가난한 자만 구원했나요? 뭐 얼마나 권력자들 앞에서 사도 바울이 주로 만난 사람, 감옥소에서 만난 총독들 이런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전하면서 다 변화시켜서 다 영적으로는 가난하고 주님의 구원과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 뿐이잖아요. 예. 오늘 마리아가 어떻게 그걸 알아보고 예수님 앞에 그 향유를 부으면서 옳은 일이라고 칭찬을 받고 네가 하는 이 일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항상 이 얘기가 될 것이고 너의 행위로 말미암아 나를 위로하고 나의 장래를 준비할 뿐만 아니고 네가 더 큰 위로를 받고 마리아가 온전한 통전적인 구원의 풍성한 역사를 이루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시 한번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요셉이 은 20에 팔렸잖아요. 그때는 옛날이고 오늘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은 30에 팔았습니다. 여러분 마리아처럼 손을 펴서 300데나리온을 허비하는 일에 우리의 삶을 사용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그걸 다 계산해서 허비하고 손해보지 않고 말입니다. 다 모았다가는 결국 자기 유익과 자기의 목적을 위해서 그것을 자기가 먹는 일에 쓰임받겠습니까? 요즘 기름값이 비싸고 모든 게 어려워져요. 사람들의 손이 다 굽는 거예요. 모든 것이 다 줄잖아요. 예. 손을 펼치는 사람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러나 세월을 지나보면 언제나 어려웠죠. 언제나 내 손을 펼치기에는 내가 늘 모자랐지요. 베다니의 마리아가 남아서 자기에게 풍성해서 그 순전한 300데나리온이 넘는 그 돈을 예수님의 머리에 부으면서 허비한 건 아닐 거예요. 자기에게도 너무나 아깝고 그거 있으면 1년 동안 자기가 편히 살 수 있는 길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무슨 마음이 들어서 오늘 예수님께 그런 귀한 헌신, 그런 낭비를 했는지 몰라요. 예. 여러분, 인생의 낭비가 때로는 필요합니다. 자식을 위해서도 낭비가 필요합니다. 남편을 위해서도 한번 낭비가 필요합니다. 세상과 교회를 위해서도 엄청난 낭비가 필요합니다. 거룩한 낭비. 나를 위한 낭비 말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거룩한 낭비, 위대한 낭비. 예. 째째하게 말입니다. 그렇게 인색하게 살아가는 게 아니고 손을 펴서 예수님께 1년 연봉을 한꺼번에 다 허비할 수 있는 그 낭비가 베다니의 마리아의 인생을 얼마나 위대하고 아름답게 만들고 그 인생의 새로운 파라다임의 전환이 왔을 것입니다. 그렇게 칭찬받아본 적이 없을 것입니다. 지나가고 난 후에, 예수님이 죽고 난 후에 바로 이게 예수님이 잡히기 전 마지막 전날 밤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감동을 주어서 이런 일을 하게 하셨나 자기도 놀라고 예수님도 너무나 놀랐을 것입니다. 정말 귀한 일은 사람이 말하지 않아요. 그러나 정말 성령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감동을 받아서 이런 엄청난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낭비하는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큰 구원의 역사를 이루게 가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죽으면서 베다니아의 마리아의 이런 기름 부음이 없었다면 예수님의 죽음은 너무나 초라하고 너무나 실망스럽고 너무나 아깝잖아요. 그래 예수님이 죽으면서도 이제 십자가 앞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여인을 통해서 나의 죽음을 준비해놓고 예비하셨구나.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잖아요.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조그마한 음식을 하나 갖다 줘도요, 그것이 내가 그냥 구제하고 갖다 주는 작은 음식이 아닙니다. 그걸 받는 사람에게는요, 하나님의 감동인 거예요. 우리 아버지가 얼마나 교회 나가는 걸 반대하고 내 신학하고 목사 되는 것을 그렇게 반대하더니만요. 여전도사님이 하루는 자기가 먹을 게 없어서 부도가 나서 아무도 찾아오지 않고 그날 밤에 굶으려고 했는데 여전도사님이 찾아와서 쌀 한 푸대 두고 가더래요. 그게 여전도사님이 보낸 게 아니고 성령님께서 우리 아버지의 마음을 감동시키려고 하루 종일 굶고 저녁에 그냥 배고파 자려고 하는데 밤에 여전사님이 와서 쌀 한 푸대 갖다 놓고 간 거예요. 그 다음 주부터 우리 아버지가 예수를 믿고 교회에 나가서 세례를 받고 돌아가셨잖아요. 만약에 성령께서 우리 여전도사님에게 그런 감동의 마음을 한번 안 줬더라면 우리 아버지는 교회에 나오지 못하고 세례도 받지 못하고 구원받지 못하고 내가 그렇게 목사가 되고 내가 그렇게 아버지를 위해서 기도해도 구원의 역사가 없을 뻔했는데 하나님께서 그런 일을 또 일으켜서 구원받게 하시고 천국 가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이런 거구나, 그걸 깨달아 알게 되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지막으로 오늘 8절 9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했습니다. 죽음을 준비할 수 있는, 그래서 내가 한 그 행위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영원히 남을 수 있는 이야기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손이 곱아서 손해보지 않고 아무런 일도 행하지 않고 아무런 낭비도 안 하고 그냥 바르게 그냥 조금도 차질이 없이 내 계획된 대로만 살아갔다면 이런 일들은 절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감동되는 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 성령의 음성이에요. 내 계획대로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내게 그것도 조금 하지 말고요. 정말 이 마리아처럼 내 일평생에 한 번은 헌신하시기 바랍니다. 선교를 한 번 한다든지 선교지에 교회를 한 번 지어준다든지 우리 학생, 우리 아이가 장학금으로 등록금을 면제받았다면 그 등록금으로 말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큰 시드머니를 만들어 준다든지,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죽고 나면 다 내 거 아닌데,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인생인데, 베다니의 마리아가 부자라서 손을 편 거 아닌데 어떻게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손을 펴다 보니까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유일한 기름 부은 여자가 되었고, 바로 이 베다니의 마리아로 말미암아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헌신자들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만들어 간다는 샘플로 이 얘기의 가장 중심되는 헌신의 내용으로 이렇게 기록되어 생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가슴 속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런 은혜로 우리의 손을 펴서 하나님이 하시는 위대한 역사의 주인공으로 함께 쓰임받는 주님의 진정한 제자가 될 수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생각과 판단과 계산으로 하지 않도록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